야, 튀어봐, 이 버러지 같은 거. 야, 좋았어!
You what?
집때리야지요.
아니요, 뚱인데요? 아니요, 전 뚱이에요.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 거점을
아, 이거
사랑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겐지 씨발. 존나 웃기네, 겐지야. 존나 웃기네. 겐지 뭔가 손으로 굴러가는데. 슬슬. 아, 그래서 우리 그냥 뭐. 아, 그래서 겐지 뭐야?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비거점.
아, 야타 필. 아, 씨발. 좋아.
그게 사람이냐?
아씨, 모르겠네.
그냥 디바해라.
뭔 디바는. 우리 비트 있다.
야.
비트 있다. 나이스. 나 용검 있어. 걱정하지 마. 두 명을 썰어줄게.
사랑해요.
아, 잔다.
괜찮아, 진짜.
씨발, 제발. 아, 씨발, 나이스.
그래요.
야, 거점 봐봐. 거점 봐봐, 이기겠다. 아나 필. 나이스 잠시고. 좋고요. 아, 이거 스노우 골렘 우리가 무조건 이겨. 아, 신사.
상대 노디바야, 이거.
야, 떴다, 씨발. 야, 따고 간다.
야, 위도우 빠진 거.
이거 뭐 집에서 되겠는데? 상관없어. 지켜줘라.
디바, 디바까지 가나?
강아지 개 떨어갔네.
디바 필? 이거? 네덜란드 네? 이거는. 오케이.
깔끔해.
식방심했어. 얘네들 식방심했어. 얘네 겐지궁 있다.
아, 깔끔해. 초월로 막아.
아, 초월로 맞고, 우리 트레랑 겐지가, 어우, 씨발, 왜 이렇게 나네.
우리 그래. 죽었다, 우리.
아, 죽겠다, 이거. 아.
아니?
살렸어.
누나야?
맥크리 나왔다, 삼 대.
너 왜 사냐?
삼 대.
아, 오른쪽, 오른쪽에 위도우.
있는데?
있는데? 왼쪽인데?
정말, 정말 위도우.
어.
뭐래?
거점 비워봐. 겐지 갖고 올게.
야, 나, 나 간당했다. 야, 왜 이렇게 커? 킹시우, 할 수 있어요?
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하하하하하.
아, 이게 킹시우지.
우리 빼야지. 상대 위안이, 위한에다 불피네.
겐지해라. 상대 삼에 삼, 삼에
이러면 위도우.
갑부산데?
가봤어요? 알았어.
네, 딴 거 해. 유도 아니야.
양발.
어떻게 알았어? 어, 너 죽었다.
좋아.
어, 나이스.
지금은 디바가.
왜?
어, 원숭이, 씨발, 병신짓 했다. 원숭이 잡아.
왜 세 명이냐, 위에? 뭐냐? 왜 세 명이냐, 저기 위에?
야, 너, 너가 죽으면, 근데, 어, 나이스. 야타필, 나이스. 포커스 지렸다잉.
형이요.
여기 이것이 포커싱이지.
까지면 죽지 않아요. 봐봐. 잡았다.
위도 필.
연하게. 야, 브리, 브리, 브리. 야, 사, 사봐, 사봐.
원숭이도 필. 원숭이 자꾸 말한다.
호, 호. 네, 꿀띠.
어쩌면 누구요?
좋아요. 몰라요. 그래 같은데? 컨트롤. 근데 다리 하나 원탱이야.
야, 우리 브리기테 뒤에 트레이서 있는 것 같은데?
무시, 무시 저거. 존나 좋아, 그래.
트레이서 잡아라.
가자, 브리야. 가봐라.
나이스.
아, 근데 위도 궁이다.
I know, I know.
위도 위치 알려줘.
모르겠어.
어, 나도 모르겠어.
수영 두 개야. 절대 안 져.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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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레전드 자폭!
이거 뭐 잡혔냐? 나이스, 뭐야? 상금해.
각이 보였어.
통해줄게.
어떻게 해, 뭐라.
잘했어. 그렇게 하라고.
아, 자리야 잡자.
아, 뒤에 트레이서 간다. 엄마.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아, 아 뭐야, 이거 왜 나가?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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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트레이서 한 번 더.
수영 존나 어지러네.
야, 트레이서 봐, 이 에임 버러지 같은 새끼들.
와, 깔끔깔끔.
야, 좋았어! 와, 섬나 존나 세네, 그냥. 우리, 아직 좀 남았어. 아, 비비냐, 이거?
컨트롤, 우리 나와보자.
아, 이거 비벼? 이거 비벼?
야, 죽으면 안 돼. 진짜 안 돼, 임마. 어? 이거 먼저 부시 가자.
못 비비게 막아!
고맙지. 고맙지, 고맙지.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누가 못 가냐?
일. 공격을 시작.
내가 치매도 가겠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호그가 있는데?
형은 여기자. 안 가네, 안 가네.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뭐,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안 보이는데. 자.
야, 지하다 피 일!
우리도 좋아.
지하다 커!
나이가 나이가 먹어. 대표 가자. 누가 그냥 만나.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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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야, 우리 힐러 없는데?
Hey, wait for me.
렉트리, 렉트리.
오!
까비.
이겼어.
이제.
끝. 기다려봐. 팟찌인지 볼게. 팟찌 아니네.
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 Why do I feel like I linger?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Linger between the words to say, to say the words to remember.
고맙다.
Now we're here to take control over your body and over your soul. We're gonna take back everything and lose it.